안녕하세요. 제가 얼마 전에 솔유한테 찜닭으로 좀 당한 게 있잖아요. 댓글을 막 보니까 찜닭은 찜닭으로 안동 가서 복수를 해라, 예, 요런 댓글들이 좀 있어서 아 요거 좋겠다, 오늘 안동으로 좀 계획을 잡았는데 문제는 솔유가 차만 타면 의심을 해요. 그래서 내린 결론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냅다 그냥 안동으로 가보겠습니다. <laughs>
웃커플.
아이요. 어?
존나 카리스마 있어.
기분 안 좋아요? <laughs> 기분, 야, 만나자마자 사람 면전에 두고 기분 안 좋다 그러면 어떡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어? 아, 어디가 얘기 좀 해줘. 일부러 투명인간 취급하는 거야 오늘? 어디가? 아, 진짜 다리 건너잖아. 아, 이거 말이라도 좀 해봐. 왜 오늘은 말도 안 해? 아유, 정말 이거 괜히 얻어 타가지고 맨날 납치나 되고. 아, 진짜 짜증나. 아, 어디 가냐고.
웃커플.
어이가 없네.
사전에 좀 얘기를 좀 하고 갑시다. 아니, 말도 없고 덩치 알 수가 있어야지. 어머? 아니, 힌트라도 줘야지. 내가 뭐 이렇게 받아들이거나 할 거 아니니. 너 너무 이기적이다, 야.
음.
뭐야? 뭐 노래 왜 틀어?
바람에 쿵짝쿵짝쿵짝쿵짝 내리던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솔유.
첫눈이 내리던
<laughs>
아!
새벽부터 찜닭 먹으러 안동에 가는데
어머, 웬일이야. 어? 아씨. 안동 가는 거야, 안동? 아, 오늘은 진성 아저씨가 목적지를 말씀해 주시네.
쿵짝쿵짝짝.
신박하다, 신박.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야.
자, 오늘은 안동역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동? 안동 <laughs> 얼마나 걸리지? 아니, 나 내일 아침 일찍 일 있어, 준모야.
안동역 앞에서
나 아침에 일찍 일 있다고, 내일. 밤에 올 거 아니야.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laughs> 나 허리케인 블루가 온 줄 알았네. 네 시간 걸려, 네 시간. 어, 야, 말문이 턱 막힌다, 또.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야.
뭐가 중요해?
입 터진 김에 얘기하자.
그래, 아, 야, 얘기하니까 좋다.
야, <laughs> 나도 그 찜닭에 이제 트라우마가 생겼단 말이야.
그래, 얘기해봐.
얼마 전 너 때문에 내 찜닭에 트라우마가 생겼어요. 그럼 어떻게 이 트라우마를 좀 깨야 될 거 아니야. 치유를 받으려면 찜닭을 그래 한번 먹자. 어? 내가 가고 싶은 게 아니라 사달라고 하니까 아 그럼 어떻게 해? 그럼 가야지. 그러면 냉면 먹으러 평양도 가라 그러는 사람들이 있네. <laughs>
야, 그거는 <laughs> 철컹철컹이고.
냉면 먹으러 평양을 가라 그러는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내비나 찍어.
월북을 하라고?
<laughs> 안동 그 찜닭
안동 찜닭?
찜닭 골목이라고 있어.
웃커플.
오줌 잘 쌌습니까? 휴게소를 또 들렸어야 되는 게 기름이 없어요.
차도 배고프고 나도 배고프고.
주소를. 야, 나도 배고프다. 카드 좀 줘보세요.
아, <laughs> 뭐 맡겨놨어요?
요즘 고유가 시대라서 그래.
고유가 시대인데.
야, 무슨 기름값이 이천 원이 나와.
어머머머머머머머.
어, 나도 저 냉커피 좀 하나 줘. <laughs>
창문 열고 한 입만 주세요 그래. 너 잘하잖아.
오만 원 넣어주세요. 예.
아니, 나를 납치해서 끌고 가면서 기름값은 왜 제가 내요? 예?
아, 그럼 누가 내요?
어디를 같이 간다고 이렇게 상의를 할 경우에는 내가 낼 수 있다? 같이 여행을 가는 거면은? 그치?
같이 가는 거지. 그럼 뭐 내가 혼자 가냐? 지금 내가 혼자 가고 있어?
웃커플. 오! 서안동 톨게이트. 아이용 안동.
내 돈. 내 돈!
안동 하십니까?
아, 그리고 우리 영상에 나오는 그 글씨체 있잖아.
어.
안동 까투리체.
안동 까투리채.
그지?
어.
그게 이제 안동 까투리체거든요.
똑같은 말을 왜 두 번 해요?
이거 뭐 거의 그냥 안동 홍보대사 아니냐?
<laughs> 아, 엉덩이 아파. 안 마을잖아. 아우, 시원. 어.
근데 뭐 이렇게 떨리는 게 별로 없네요. 우와, 이거, 우와, 이거 뭐야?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이 올시다.
어, 너무 이쁘다. 웃커플. 안동 도착. 오늘의 점심감 저녁은 안동 찜닭이네요. 오, 찜닭의 거리입니다.
여기가 찜닭거리네요.
안동 찜닭. 빠밤.
자, 뭐 이게 바로 뭐 안동 찜닭 아니겠습니까? 들어올 때는 없었는데 손님분들이 또 이제 꽉 차가지고 시끄럽게 먹으면 또 이제 피해가 가니까 예, 조용히.
네, 조용히 먹겠습니다.
티비 나온 집이 이제 맛집이잖아. 골목 들어온 데 보니까 뭐 다 티비 나왔더라고. 다 맛집인 걸로.
와, 당면 보소.
일단 당면부터 뭐.
밥을 <laughs> 먹으려고 안동까지 와서 안동 찜닭을.
<laughs>
아우, 아주 경이롭네요.
음! 와! 이게 너무 맛있어.
와.
아니, 간이 제대로 뱄네.
아, 찜닭은 이래서 안동 찜닭이구나.
네. 감자.
좋은 컨텐츠 덕에 안동 와서 찜닭도 먹고 왜 얼마나 좋냐고.
아니라고요. 나는 그냥 집에서 시켜 먹어도 좋아요.
서울에서 먹는 찜닭이랑 이 맛 자체가 다르네. 아예 다른 음식인데 뭘.
네. 다르긴 다르다, 진짜.
진짜 솔유 어머님이 해주신 찜닭 이후로 가장 맛있는 찜닭이에요. 중짜 시킨 건데 양도 엄청 많아. 살짝 간장 치킨 맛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네 시간 넘게 아주 쫄쫄 굶은 상태에서 먹으니까는 이게 맛이 더 배가 되는 것 같아. 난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지금. 이거 먹으러 지금 온 거죠?
그죠?
네 시간 넘게 차 타고.
네, 먹고 가야죠.
야! <laughs> 너무 배고픈 상태로 먹으니까는 배가 금방 차.
나는 그렇진 않은데.
어, 간이 진짜 잘 뱄어. 이게 찜닭 만들 때 어려운 게 이게 간이 배게 하는 게 힘들거든요.
살코기 먹어.
아!
랜덤으로 아무 집이나 들어온 건데 다 맛있는 건지 이 집이 맛있는 건지.
아, 만족하십니까?
음.
음, 음.
역시 뭐 찜닭은 뭐
또 시작이야.
안동이 뭐 제맛 아니겠습니까?
요거는 안동 사투리가 맞나요?
아니, 여기 경상도예요.
오, 그래.
아니, 모르고 왔어요?
아, 몰랐어요, 나는. <laughs> 몰랐어요. 나 어딘지도 모르고 그냥 끌려오는 거야, 맨날.
여기가 막, 마 여기가 막, 막 경상도입니다.
아, 네, 이상하군요.
맛이 진하다 진짜.
그러니까.
살짝 이것 때문에 안동 살고 싶어지는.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간이 딱 맞고 색깔도 너무 이쁘고.
진짜 존나 맛있네. 개 존맛탱이다 진짜. 씨. 나 진짜 씨.
뭐요?
최고다 이건.
준모의 감정 표현은 분노밖에 없어요? <laughs>
뭘 찍는 거야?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게 먹어. 어머머머머. 접시는 먹으면 안 돼요.
어딜 찍는 거냐고. 야, 살코기 있다. 야, 이런, 이런 뼈다귀 내가 먹어야지, 이런 건.
이게 뼈다구리야?
아유, 이런 뼈다귀는 내가 먹어 치워야지.
나는 끝났는데. 이쪽은 언제 끝나지? 아, 와, 양이 진짜 해자다, 해자.
와, 양 진짜 많다. 이게 가격이 얼마야? 음. 해잖아. <laughs> 아, 맛있으면 됐지 뭐. 나한테 우리 예비 장모님이 해준 찜닭과 안동 찜닭 두 개를 넣고 뭘 먹을래 이러면 어, 나도 모르게 솔류네 찜닭으로 손이 갈 것 같은 거야.
응?
난 그게 너무 충격적인 거야 지금. 이렇게 맛있는데 왜 난 아직도 솔류 어머니의 그 맛있는 찜닭이 내 머릿속에 잊혀지질 않는 거지?
이렇게 넣어서 비빈 다음에 나는 끝났는데.
바람에 <laughs> 날려버린. 나 나가서 안동 구경 조금 하고 갈까요?
어? 좋아요.
여기 안동에 또 하회마을 있지 않나?
어? 이거 이거.
웃커플.
저기 하회마을을 좀 가보려고 했는데 여기까지 오느라고 시간이 많이 소요됐잖아요.
응. <laughs>
하회마을 입장이 안 돼요, 이 시간에.
아, 진짜 거기 보고 갔어야 되는데.
입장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회마을은 오늘 못 가게 됐고, 원래 도산서원도 있거든요. 도산서원 알죠?
도산서원 그 강남에 있지 않아?
강남에요?
나는 강남에서 가본 것 같은데.
강남에 도산서원이 있다고요?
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도산서원은 저거 아닌가요? 그 천 원짜리에 나온.
어, 맞아요. 퇴계이양님. 오, 똑똑해요.
아니, 이건 똑똑한 게 아니라 이거 상식 아닌가요?
<laughs> 강남에.
강남에 도산서원이 있다고요? 어, 글쎄요. 그럼 솔류씨 오늘 좀 다시 왔습니다. 그래서 월영교로 가고 있습니다.
오.
월, 월영교. 발음으로 뭐가 맞나요? 월영교가 맞나요? 월영교가 맞나요?
웃커플.
하이요.
네, 저희 이제 안동 와서 안동 찜닭을 먹고 월영교에 왔습니다. 와, 오, 아, 날씨도 좋고 경치도 좋고 솔류도 좋고 찜닭도 좋고 안동 좋은 도시네.
나도 좋고? 아, 정말 고마워. 아, 좋아, 좋아. 그래서
둘, 셋.
앞면 카메라로 찍어. 아, 역광이잖아. 아, 다리 두껍게 나오잖아. 좀 뒤로.
좀만 뒤로, 좀 뒤로, 더 뒤로, 더, 더 뒤로, 더, 더.
뒤로? 뒤로? 아, 떨어져, 씨. 떨어진다고, 씨. 아, 뭐야. 지금 다 가리잖아.
뭘?
네 그림자가 지금 내 얼굴에 가리잖아. 월영교. 아. 우!
웃커플.
저희는 또 돌아가고 있습니다.
진짜 돌아버리겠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아니, 발에서, 신발에서 왜 이렇게 소리가 나요?
뭘 찍고 있죠?
<laughs> 애기들 신발에서 소리 나는 것처럼 소리가 나. <laughs> 너 몇 살인데 그 뾱뾱이 신발 신어?
그만해라.
웃커플.
아유, 아, 야, 무슨 찜닭 먹으러 안동을 가고 비빔밥 먹으러 전주를 가고 이거 아니지 않냐?
아니, 가서 먹으면 맛이 다르잖아. 좋잖아, 가면 이렇게 드라이브도 하고 뭐, 뭐, 뭐.
어, 너무 힘들잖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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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이제 좀 그만해라 좀.
이걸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아니, 우리가 여행 유튜버도 아니고요.
유튜버가 다 같은 유튜버지 뭐 여행 유튜버, 개그 유튜버 따로 있나?
우리는 코미디 유튜버잖아요.
바람에 다 왔다 이제.
몇 시간 걸렸지?
왕복으로 치면 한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걸렸죠. 내일은 뭐 먹을 거야?
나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 나 단식할 거야.